여러분들께 하나님의 은총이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선비가 있습니다. 선비. 예, 이 선비는 밥 먹고 나면 책만 봅니다. 예, 책 읽고 밥 먹고 또 책만 보는 분. 하루 종일 책만 읽고 또 강가에 나가서 낚싯대를 들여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집 천장에선 비가 새고요. 먹을 양식이 없어서 책만 봅니다. 강에 나가 낚싯대만 들여다 돌아옵니다. 근데 아내는 삭바느질을 하고 남의 집 화도일을 하고 온갖 힘든 일을 하면서 근근히 살아갑니다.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한 해가 가고 다시 한 해가 가고 또 몇 해가 지나도 나아지는 것 없이 생활은 그대로 견고합니다. 마침내 아내는 그걸 견디지 못하고 짐을 싸 보따리를 싸서 집을 나가버리고 맙니다. 그 후 이 선비는 아주 높은 재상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재상이 되어서 가마를 타고 어느 마을을 지나가는데 한 여인이 그 가마 앞에 넙죽 엎드립니다. 이 재상이 자세히 보니까 그 자신을 버리고 간 그 아내였습니다. 이 아내는 재상에게 옛 정을 생각해서 다시 나를 아내로 맞아줄 것을 간절히 엎드려서 호소합니다. 그런데 이 재상은 옆에 있는 하인에게 바가지에 물 한 잔을 떠오라고 시켜서 그 바가지에 물을 땅 바닥에 쏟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전 아내에게 얘기합니다. 이보시오, 저 땅바닥에 쏟아진 저 물을 저 바가지에 다시 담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재상이 얘기하고 부인은 하염없이 울고 재상은 그 자리를 뜹니다. 병법이라고 합니다. 병법. 병법, 용병술. 전쟁이 일어나거나 그럴 때 수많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움직이는 그걸 용병술 전법, 군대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용병술의 대가가 된 우리가 흔히 강태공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정상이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강태공의 아내가 강태공을 기다리지 못하고 떠난 것은 남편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그런 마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남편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긍휼의 마음이라도 있었다면 강태공의 아내는 남편 곁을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그 기다림의 마음에는 많은 감정들이 섞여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기다릴 때 처음에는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찹니다. 그런데 만날 시간이 지나면 혹시 그 사람에게 무슨 일이, 나쁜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불안하고 초조해지면서 안절부절 좌불안석이 됩니다. 그런데 더 시간이 흐르면 미움과 원망이 생깁니다. 그러다 다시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기도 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 눈앞에 나타나면 마음에 그 미웠던 감정과 원망의 감정과 그런 불길한 감정들이 봄눈이 녹듯 사르르 녹습니다. 너무 반가운 그 마음이 너무 행복해집니다. 소년 시절에 그 사랑을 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소년은 소녀를 만나기 위해서 약속을 하고 시계를 자꾸 봅니다. 목욕을 하고요. 또 몇 번씩이나 거울을 들여다보고 머리를 빗고 향기가 좋은 그 스킨이나 로션을 머리에도 바르고 얼굴에도 바르고 그리고 손에도 심지어는 발에도 바릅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심장은 막 콩닥콩닥 콩닥콩닥 뛰고 자꾸만 방망이질을 심장이 합니다. 자꾸만 시계를 보고 또 봅니다. 소년은 소녀와 만난다는 그런 기대감과 설렘으로 시계를 자꾸 보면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있죠. 일하러 나간 남편이 저녁이 되어서 돌아올 시간이 가까워지면 아내는 부지런히 이것저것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과 집안 청소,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들과 함께 남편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또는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가정도 있을 것입니다. 또 부모와 자식 간에는 어떻습니까? 부모는 자식이 학교에 가거나 직장에서 돌아올 때면 내 자식이 돌아와서 먹을 음식을 정성껏 마련하고 기다리십니다. 또한 자식 또한 일터에서 돌아오지 않는 부모님을 눈이 빠지게 기다립니다.
우리 교우님들도 주일날이 되기를 손꼽아 기다리시고 교회에 나와서 반갑게 서로 한 주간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답답한 일들을 이야기 나누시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십니다. 어릴 적 학교가 끝나면 마당에 들어서기가 무섭게 엄마 하고 불렀습니다. 엄마가 부엌문을 열고 아이고 내 새끼 학교 갔다 왔냐? 하고 대답해주면 아니 엄마가 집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충만했습니다. 혹시라도 엄마를 불러도 대답이 없을 때는 왠지 세상이 참으로 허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도 한 번쯤 다 경험해 보셨지요? 누군가 나를 기다려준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 든든하고 행복한 일인지 다 아실 겁니다. 기다리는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니까 만나는 것이고 사랑하니까 그토록 기다리고 준비하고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마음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는 이봐요, 선견자 나리, 우리는 그냥 이대로 살 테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이봐요, 예언자 나리, 우리한테 진실 같은 건 얘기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잘한다고 그냥 격려나 해주세요. 이봐요, 선지자 나리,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 이야기는 제발 그만 그치세요. 라고 외치면서 타일고 얼러도 말을 듣지 않고 예언자와 선지자의 말도 듣지 않고 자꾸 하나님에서 달아나려 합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인내심 있게 기다리시며 안 돼. 그러면 안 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고 힘 있는 자가 가난한 이웃을 못 살게 굴고 나쁜 일을 옳은 일로 만들어서 그것을 우상처럼 받들고 의지하게 하면 너희는 천벌을 받을 거야. 나는 너희를 그렇게 키우지 않았어. 너희는 그릇된 길로 가던 걸음을 멈추고 올바른 길로 가야 해. 그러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질 거야. 그러면 너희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될 거야.
조용히 기도하고 나를 믿는 믿음의 마음이 커지면 너희는 큰 힘을 얻을 거야 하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선택한 구약성경 이사야서 30장 8절부터 18절에서는 우리들을 타이르시고 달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인도하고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가려는 자녀들의 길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그런 훼방꾼들이 되었다고 호통을 치시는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서 보입니다. 마태복음과 이사야서 본문에서 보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도망가려고만 합니다. 이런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봅시다. 어머니가 아들이나 딸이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 훨씬 넘었는데도 소식도 없이 한밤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초조감과 불안감으로 어머니의 마음은 까맣게 타들어갈 것입니다. 지금은 다 휴대전화가 다 있지만 그 한 가닥 희망인 휴대전화마저도 신호음만 가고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어머니는 별의별 생각을 다하며 자녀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다리실 것입니다. 이 어머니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습니다. 세상 속에서 무슨 죄를 지었고 무슨 일을 행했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 그것은 믿음, 소망, 사랑의 길입니다. 저는 소망을 기다림으로 대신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을 보여주는 성경 말씀은 창세기 22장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칠 것을 요구하자 아브라함은 두말 없이 이삭을 제단에 바치고 칼을 치켜듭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불씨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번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고 이삭이 묻습니다. 이에 아브라함 얘기합니다. 얘야, 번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손수 마련하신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대화 속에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절대적인 믿음과 이삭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를 믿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진정한 믿음을 광신적인 믿음으로 자칫 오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둘의 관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은총을 받았는지를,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칠 수 있으며 생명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 당신의 자식을 해하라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선택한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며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려고 일어나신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주님을 기다리시는 모든 사람은 복되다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것은 사랑을 주시려고 기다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늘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온 우주 만유를 창조하신 그런 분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글자로, 성경으로, 설교자의 말로가 아니고 실제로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과 그 성령님의 힘과 은혜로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힘과 용기를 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하고 삶으로 행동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만나는 것이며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는 것입니다. 갓 태어난 젖먹이 아기가 엄마의 젖꼭지를 힘차고 옹골지게 빨고 나서 입에서 젖꼭지가 빠지기도 전에 턱 하고 만사를 제쳐놓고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이 아기의 엄마에 대한 신뢰, 이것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이 아기처럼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의 상태로 회복되어야 합니다. 탄생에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의 상태에 이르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는 성령 안에 함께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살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는 먼저 된 자들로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삶과 말과 기도로서 다른 이들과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나눠야 합니다. 그들 위해 군림하려 하거나 그들을 가르치려 하거나 그들을 자신도 모르는 곳으로 인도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도 앞을 보지 못하고 자신도 듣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인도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으로부터 호통소리를 듣게 됩니다. 위선자들아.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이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과 사랑과 기다림이 총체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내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떠나버린 우리들을, 아무것도 모르는 어리석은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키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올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아십니다. 퇴근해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초인종을 누르면 나를 반갑게 맞아준 가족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서 캄캄한 집안에 등불 스위치를 올려 불을 밝혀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분들 모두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의 만남을 기다리시고 사랑을 주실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계십니다. 우리는 젖먹이 아기와 같은 순수하고 진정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야 하겠습니다. 결코 주춤거리거나 한가닥 의심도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랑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